네 번째 영역인 민간 교육, 기업 혹은 뭐 비영리 단체 혹은 공공재단, 공공적인 성격을 띤 그런 재단, 어, 그리고 뭐 영리 기업이더라도 설립자의 마인드와 교육 철학을 좀 확인할 수 있는 곳들 위주로 파악을 할 수밖에 없었고, 어, 그래서 저희가 역량을 정해놓고 그런 역량을 교육하는 기관을 찾다기보다는 공공성을 띠는 곳이나 뭐 교육 철학을 확인할 수 있는 곳들을 위주로 파악을 하고 그곳들의 공통적인 역량을 분류하는 방식으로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역량으로 나눠서 오늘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들어가기에 앞서서 좀 이제 민간 영역 쪽의 화두가 뭔지를 좀 보면, 사실 저도 이제 리서치를 하는 중에 뭐 다양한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면 사실 이 역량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되게 사교육이나 뭐 학원 가에서 이제 되게 이제 학부모들을 혼란시킬, <laughs> 교란시킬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또 사용을 하고 있는 것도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메타인지가 되게 앞으로 중요해진다라는 것들을 되게 전면에 나서서 뭐 메타인지 학습을 통해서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스스로 파악하는 자기주도 학습을 하게 한다. 그러니까 되게 말은 좋아 보이고 우리가 미래 역량이라고 뭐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실제 내용을 막상 들여다보면은 이런 플래너 사용법이라든지 해서 결국에는 상위권 진입을 위한 그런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다. 자기 스스로 공부하는 법, 계획을 세워서 공부하는 법을 알려준다 하고 이렇게 뭐 오른쪽에 보면 제가 모 학원이라고 이름을 말할 수는 없지만 뭐 이런 식의 광고들을 좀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에이아이, 어, 이런 뭐 에이아이를 활용한 개별 맞춤형 학습이라는 말을 또 내세워서 되게 이제 미래지향적이고 개별화된 학습을 지향한다고 하지만 또 이것도 막상 들여다보면 결국에는 내가 모르는 문제를 에이아이가 이제 학습해서 제시해줘서 어떻게 보면 문제풀이식 학습을 되게 더 강화하는 방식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그런 모습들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민간 영역에서 역량 교육으로 우리가 변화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정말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 오늘 이제 다양한 사례들을 소개할 텐데 메타인지나 에이아이 자체를 통해서 기존의 학습법, 문제풀이식 학습을 강화시키는 방법이 아니라 정말 그동안 공교육이나 뭐 대안학교, 대학교에서 이제 보여드렸던 사례처럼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문제를 발견하고 기획하고 해결하고 그런 좀 전혀 다른 새로운 교육법으로서의 변화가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저희가 좀 잘 구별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큰 트렌드로 봤을 때는 뭐 학원가뿐만 아니라 뭐 이런 민간 교육이나 사교육 시장에서도 실제 개정교육 과정이나 역량 교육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인지는 다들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 좋은 사례로 이제 뒤에 소개할 비상교육에서 나온 피어나다라는 그런 플랫폼인데, 여기서도 이제, 어, 자신의 프로그램들을 소개할 때 이런 지식 정보가 이제 저, 더 증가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 역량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뭐 포용성, 창의성, 어, 주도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학습 마인드셋을 가르치고 연습시키는 뭐 그런 새로운 좀 더 깊, 밑 바탕이 되는 태도와, 어, 내가 왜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마인드를 가르쳐주는 시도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전반적인 방향으로 봤을 때, 어, 민간 교육도 마찬가지로 역량 교육이 중요하고 앞으로 되어 이쪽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이해는 있지만 여전히 기존 입시 상황이나 그런 문제풀이식 뭐 학습이 학교에서 변하지 않는 이상 사실 사교육은 뭐 그걸 교묘하게 둘을 이제 접목해서 기존의 문제풀이식, 어, 학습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전혀 다른 새로운 시도를 하는 또 민간 기업들이나 교육 프로그램들이 새롭게 등장하고 있다. 이렇게 큰 두 가지 방향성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크게 네 가지 역량으로 오늘 분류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교과목 역량입니다. 어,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부설 수학교육혁신센터에서는 이제 수학이라는 그런 과목이 기존의 그런 주입식 문제풀이가 아니라 이런 수학의 개념을 스스로 발견하고 학생들이 생각을 끄집어낼 수 있도록 질문을, 발문을 하고 질문을 통해서 학생들이 또 서로 토론하면서 배워갈 수 있는 그런 대안 교과서를 만들어 가면서 어, 새로운 수학 교육에 이런, 어, 역량, 수학, 실제 수학적 사고를 키, 키워주는 그런 역량 중심적 수업을 접근을 하는 곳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영어도 마찬가지로 뭐 고액의 뭐 사교육비가 가장 또 많이 드는 과목이기도 한데, 이런 영어에서도 기존의 그런 뭐 문법이나 실제 사용되지 않는 공부를 위한, 성적을 위한 영어가 아니라 실제 동화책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듣고 읽으면서 영어에 대한 또 새로운 접근을 하게 하는 그런 민간 사이트도 있습니다. 리틀 팍스라고 하는.
단순히, 어, 민간 영역에서만 활동하는 게 아니라 실제 뭐 천 개가 넘는 그런 공교육 기관에 실제 초중고에 이런 직접 만든 이런 번역한 그런 영어로 제작된 동화책들을 기반으로 온라인 영어 교육 서비스를 보급하기도 하고, 영어 학습 격차가 필요한 곳에 무상으로 프로그램을 지원해 주는 등의 이런 활동을 같이 하기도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소개한 그 교과서를 만드는 비상교육에서 자기주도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마인드셋을 키우는 피어나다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요. 실제 여기서는 어, 메타학습 종합검사라고 해서 한국심리학회가 인증한 여기 오른쪽 사진에 보이시는 이런, 어, 실제 학생을 되게 전, 전방위적으로 진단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뭐 눈에 보이지 않는 역량일 수 있는 거죠. 그런 마인드셋이나 뭐 자존감이나 자신감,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하고 증, 증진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좀 운영이 되고 있고, 여기서의 또 핵심은 또래 피어 러닝과 일 대일 코칭을 같이 하면서 이런 마인드셋을 키워주는 그런 교육들을 지금 새롭게 시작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뭐 아카데미 쿱이라고 하는 협동조합인데요. 강사 조합원들이 모여서 만든 건데 그래도 꽤 많은 곳에서 지역 기반으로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 학습 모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기존에 우리가 되게 딱딱하게 접할 수도 있는, 왜 배워, 왜 배워야 하는지 모를 수 있는 인문 교양이나 고전 교양 뭐 이런 것들을 좀 인문학적으로 접근해서 토론과 질문을 통한 비판적 사고력, 그리고 자아 정체성을 좀 키울 수 있는 학습방으로 활용하는 모습들을 좀 보이는 곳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또 가장 많이 발견되는 역량이기도 한데요. 기업가 정신을 특화해서 가르치는 그런 민간 영역들 볼 수 있는데, 아산나눔재단에서 기업가 정신을 확산하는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또 이런 유스프러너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산나눔재단이 보이시는 한 세 군데 운영기관과 같이 협업해서 초중고 학교에 실제 이런 운영기관이 기업가 정신 교육을 진행을 하는, 어, 이런 활동하는 청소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서로 발표하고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소개하는 그런 데모 데이를 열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넥스트 챌린지 아시아라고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교육이랑 같이 협업하는 형태인데 인천시 교육청이랑 같이 이제 협업을 맺고 여기서 글로벌 스타트업 학교라는 것들라는 이름으로 올해 한 칠십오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일 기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사실 진로 교육으로 알려진 곳들이 이제는 기업가 정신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캠퍼스 멘토나 뭐 어나더 컴퍼니 같은 곳들이 단순히 어떤 직업의 세계를 알려준다기보다는 스스로 자신의 직업을 만들어갈 수 있는 주도성을 키우고 실제 프로젝트를 해볼 수 있는 다양한 진로 캠프나 뭐 이런 뭐 futurepreneurship, 기업가 정신, 진로 역량, 비전 욕망 설계 뭐 이런 것들이 스스로 좀 자신을 알아보고 스스로 설계해갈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그런 민간 기업들을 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캠퍼스 멘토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뭐 되게 국내 어떻게 보면 뭐 최대 규모의 진로 교육 사이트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진로교사 대상으로 이런 좀 진로 교육의 방향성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들을 서포트하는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직무 연수나 뭐 그런 교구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운영하면서 지원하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아이티 기업들이나 이제 코딩, 계속 기술이 발전하면서 계속 늘어나는 이런 추가되는 역량들인데, 코딩이나 뭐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을 도구적, 도구적으로 본다기보다는 그런 기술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그런 도구를 활용해서 창의적 사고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어, 운영되고 있는 그런 민간 회사들 교육 프로그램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디랩이나 포디프레임은 그리고 또 이외에도 뭐 루트파이, 퓨처랩 이런 곳들도 다 마찬가지로 프로젝트 교육을 지향하면서 미래 세대, 특히 이제 뭐 구 세에서 십육 세, 초중고 요 나이의 모든 친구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자신이 뭔가 해보고 싶은 것들을 펼쳐내고 다양한 기술들을 배워서 그걸 활용해서 자신이 기획한, 주도한 어떤 프로젝트를 해보는, 그래서 구체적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보는 그런 방식으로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루트파이는 흥미로운 게 자체 개발한 엑스큐 테스트라고 해서 청소년들의 정보 처리 과정과 실제 구현 능력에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지표도 만들어서 구체적으로 프로젝트 교육의 효과를 좀 측정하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퓨처랩 같은 경우는 부모와 자녀가 같이 참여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많이 운영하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뭐 이런 게임 회사들이나 아이티 관련된 회사들이 진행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도 많이 있는데요. 넥슨에서 하는 거는 교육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프로그래밍 챌린지라는 어떻게 보면 뭐 과거의 경진대회 같은 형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내용의 특성상 어떤 뭐 문제를 내고 그걸 맞추는, 정답을 맞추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는, 얼마나 새로운 접근을 했는지를 어, 보는 프로그래밍 챌린지가 있, 있다든지, 아니면 뭐 넷마블에서 운영하는 게임 아카데미에서도 마찬가지로 일 년에 한 번씩 그런 게임 대회 같은 것들도 열기도 하고요. 웹젠이라는 또 회사에서는 코딩 공작소라는 공간을 실제 물상으로 운영을 하면서 성남시 지역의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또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이나 아이티 기업들이 앞으로 본인들의 영역에서 필요한 그런 역량들을 실제 키우기 위해서 교육 관련된 그런 공간이나 프로그램들을 제공하는 것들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기주도 역량인데 프로젝토리라고 하는 엔씨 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멤버십 기반의 커뮤니티인데 여기도 이제 대학로에 어떤 공간이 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이 누구라도 멤버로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약간의 멤버십 비만 내고 이 공간을 자유롭게 활-, 활용을 하면서 뭐든지 상관없이 자신의 프로젝트를 해보는 그런 공간입니다. 다양한 이런 재료들이나 도구들이 마련되어 있고 학생들이 서로 같이 뭐 개인 프로젝트를 해도 되고 팀 프로젝트를 해도 되고 그리고, 어, 언제든지 궁금한 걸 물어볼 수 있는 어떤 어른의 존재가 있는데 이제 이게 선생님이라기보다는 같이 되게 동등한 그런 작업자로서 같이 자신이 뭔가 만들어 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어떤 프로젝트를 기획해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되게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민간 영역에서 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도서문화재단 씨앗에서도 이렇게 뭐 티티섬, 제삼의 시간, 스페이스 티, 모야라고 하는 기존에 우리가 도서관이라고 하는 공간을 단순히 어떤 수동적으로 정보를 접하는 곳이 아니라 청소년들이, 어린이 청소년들이 되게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신의 창작 활동, 작업 활동을 하는 그런 뭐 자신의 스토리를 실제 뭐 책으로 만든다든지 혹은 꼭 책이라는 매개가 아니라 되게 다양한 형태의 결과 산출물로 자신의 스토리와 정보들, 자기네 콘텐츠를 만들어보는 그런 식의 공간을 만들어가는 흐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공통적으로 보여진 것이 이제 기업가 정신이나 창의적 사고같이 미래 역량에서 계속 강조된 이런 학습자의 행위 주체성, 주도성을 키우는 그런 곳들이 가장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진로 교육이라고 과거에 불렸던 영역이 이제 기업가 정신이라는 뭐 이런 개념을 사용하면서 결국에는 스스로 자신의 진로를 창조해갈 수 있는 마인드셋을 길러주는 방식으로 변화를 하고 있었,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사례처럼 게임 및 아이티 회사들 같은 경우에서는 코딩이나 디지털 역량 같이 그런 해당 분야의 인재 양성을 위해서 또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이 있는 거를 또 볼 수 있었고, 근데 그런 곳들이 과거와는 다르게 어, 워낙 이제 기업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떤 역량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뭐 코딩하는 법을 알려준다거나 뭐 지식을 알려준다기보다는 그거를 활용해서 어떻게 자신만의 것들을 만들어내는지를 그런 화-, 지식의 활용을 좀 강조하는 프로그램들로 많이 운영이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여드린 사례처럼 행위 주체성, 행위 주도성, 자기 주도성이 일시적인 단기 프로그램으로 길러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청소년들이 좀 일상에서 활용하는, 자주 접하는 그런 공간들에서 이런 기회들을 상시로 마련을 해줘야 되는 방향으로 많이 옮겨가고 있는 것, 도서관이나 청소년 센터들을 중심으로 그런 움직임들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민간 영역에서도 학습자 주도로 지식을 이제 활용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까지를 어떤 교육의 결과로 표현하는 그런 공통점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들을 좀 적어봤는데요. 사실상 뭐 이런 변혁적 역량 같은 것들이 일회적으로 단기로 길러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학교 밖에서의 움직임을 저희가 계속 확인하고 실제 학교와의 결합이라든지 뭐 가정에서도 실제 이런 민간 영역을 같이 활용하는 그런 좀 전반적인 생태계가 마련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앞서 보여드린 뭐 수학교육혁신센터나 아산나눔재단, 리틀박스, 포디프레임 뭐 이런 곳들 다 본인들의 프로그램도 있지만 실제 공교육이 하고 있지 못하는 부분을 서로 보완하는 그런 민간이 담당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실제 더 나아가서 교사 역량 강화에도 같이 도움을 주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오늘 좀 제가 그냥 던지고 싶은 화두는 밑에 제가 빨간색으로 박스 친 두 가지 관점으로 좀 민간, 민간 영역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역량 교육으로의 변화를 위해서 공교육 영역이 역량 교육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같이 그런 혁신을 돕는 민간 생태계 영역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되게 미국의 경우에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민간 생태계가 마련되어서 되게 유기적으로 역량 교육으로의 변화를 추구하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교원 역량을 강화하는 그런 민간 단체들도 있고, 학교 밖의 자원을 학교와 연결해주는 역량 중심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곳들도 있고, 실제 역량 중심 교육 과정을 연구하는 곳들이 있고, 그런 다양한 학교 사례를 소개하는 미디어도 있고, 앞서 그 지난 포럼에서 설명드린 그런 평가 체제를 같이 바꾸려는 민간 영역들이 있는데, 아직 국내에는 이렇게 다양한 어, 역량 교육을 가능하게 하는 다양한 영역별 민간 생태계가 마련되어 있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봤을 때 이런 좀 같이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역량 교육에 어, 다양한 면들이 다뤄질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한 가지가 있고, 혹은 어, 민간 교육기관이 아예 학교를 대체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관점에서 앞서 소개한 뭐 다양한 곳들이 결과적으로는 교과목 중심의 국가 수준 성취 기준이 아니라 역량 자체를 키워주는 이런 프로젝트 학습을 통해서 자기 주도성뿐만 아니라 관련된 교과 지식도 그 안에 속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민간 교육기관이 아예 학교를 대체할 또 새로운 어떤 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로 되지 않을까 하는 관점으로 이런 변화들을 또 보는 이 두 가지 관점이 있지 않을까 하는 좀 시사점을 던지면서 오늘 현황 발표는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